아, 장타야. 장타입니다. 장타, 에라, 에라. 많이 컸다. 우리 제구는 이제 줄을 묶어서 이제 똥 누라고 해놨죠. 그래서 빨간 코는 같은 암놈이라, 그리고 어, 발정이 좀 있어가지고 못 풀어요. 근데 이제 풀어놨잖아요. 근데 이제 그 장타는 이제 순놈이잖아요. 그래서 순놈, 암놈, 어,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냐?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사람을 좋아. 장타는 이제 순놈이라, 어, 에라. 암놈이라 싸움이 안 일어난다고요. 근데 이제 순놈, 순놈이면 이제 이것은 싸움 아닙니다. 이제 제법 이제 걔한테는 강하게 나오네요. 근데 암놈, 암, 암놈이었으면 상황이 틀리죠. 근데 이제 순놈, 암놈이라, 어, 뭐 크게 상관 막 물어뜯고 막, 어? 그런 싸움은 없다, 그 얘기입니다. <laughs> 오, 걔한테는, 어? 장타한테 덤비려고 그러려 그러네. 근데 이제 순놈, 암놈이 막, 그 막 보면은 그 같이 합사가 안 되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같이 키우는 경우에도 보면은. 근데 그런 경우도 저도 순놈의 성격, 암놈의 성격에 따라서 막 고약스러운 놈들은 막 그 물기도 하고 그런데, 순놈, 암놈은, 어, 크게 뭐 이렇게 으르렁도 있을 수 있고 뭐 먹이가 있으면 잠깐 붙을 수는 있는데 뭐 같은 동종끼리 같은 싸움은 못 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풀어놓으면 왔다 갔다 똥도 싸면서 좋겠죠. 장타를 데리고 이제 운동을 왔습니다. 근데 아까 지금 보셨다시피 이제 새로운 개가 장타인데 약간 으르렁 했잖아요. 네, 순놈 암놈이고, 진도개 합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요. 그래서 이제 그 진도개 합사가 이제 같은 순놈 순놈 암놈 암놈끼리는 모르는 개끼리는 그 잘 일어나요. 사람들 같이 뭐 악수하면서 우리 잘해보자 그런 경우는 이제 둘 다 아주 싸움에 관심이 없는, 어, 특별한 경우에는 저도 몇 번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만은 그 외에는 거의 붙어요. 아까쯤 같은 경우 제구가 순놈이었다 그러면은 저기 장타가 으르렁해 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봐줬겠습니까? 붙어버리고, 만약에 빨간코한테 그 제구가 그랬으면은 바로 싸움 붙죠. 누가 이길지는 이제 붙어봐야 하는 건데, 그래서 이게 그 순놈 순놈 암놈 암놈은 그 조금 저기 새로운 개들이 왔을 때는 어려워요, 진짜. 그리고 이제 그 아까 같이 순놈하고 암놈도 이제 보통 보면은 서열 문제 때문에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그런 경우는 거의 그 잘 못 봤습니다. 순놈이 거의 보통 순놈 암놈이면은 암놈이 으르렁대고 뭐 그래도 순놈이 보통 피해버려요. 봐준다고요. 근데 뭐 잡아버린 순놈도 있겠죠. 아니면은 암놈이 더 나이가 좀 많고 그래서 순놈을 우습게 봐서 그냥 순놈을 잡아버리는 경우도 있긴 하는데, 막 그렇게 막 아주 아작을 내볼 정도로 싸움이 붙더라도 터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순놈 암놈 같은 경우는 어, 매니아들은 그렇게 이제 걱정을 안 하는데, 그리고 이제 그 진돗개 싸움이 나와서 뭐, 어, 잘한다 못한다 막 말들이 있는데, 에, 진돗개 싸움을 사람들이 잘 많이 못 봐봐도 그게 그 승패를 잘 모를 거예요. 왜냐하면 중간에 말려버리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막 공격력이 강하게 보이는 놈들이 잘한 것 같은데, 나중에 그냥 서열 정하듯이 그냥 놔둬버리면은 매, 매 잘 맞는 놈이 이겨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진돗개 싸움 얘기도 하려면은 진돗개 뭐 몇 마리 키웠네, 예, 뭐 훈련사네, 그런 사람들도 뭐 많이 봤겠지만 중간에 말려버리면 의미가 없습니다. 끝까지 지켜보고 어, 이렇게 해야지 그 또 이제 진돗개 싸움을 이제 정확히 할 수 있는 거죠. 뭐 싸움을 시켜라 좋아하는 게 아니고 끝까지 지켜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키우다 보면은 그런 좀 끝까지 지켜보고, 어, 수박 겉핥기식이 아니고 끝까지 지켜보고 얘기해야 될 것들이 많고, 그 개들도 그 사람한테는 엄청 순한 개들이 개싸우면 엄청 강한 개들도 있어요. 그리고 막 사람한테 공격적이고 막 짖고 막 공격하려는 개들도 막상 개싸움 해보면은 초반만 강하지, 그 후반 가면 그냥 꼬리 내려보고 소, 소리 내본 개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하여튼 이게 그 여러 번 보여줬습니다만은, 어, 같은 동종끼리는 합사를 할 때 이제 특별히 개들끼리 이제 뭐 싸움이 전혀 관심이 없고 순한 놈들이 해가지고 평화스럽게 할 수도 있지만, 아니면은 싸움이 일어나서, 어, 피를 봐야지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유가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이제 뭐 피를 흘리고 그만큼이 있었기 때문에 자유가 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래 안 다치고 그냥 묶어 놓으면 되지 않느냐 그러면 그것도 방법이죠. 아, 운동 안 시키고 그냥 자유도 뭐고 필요 없이 그냥 저렇게 묶어 놓고 줄로만 왔다 갔다 하든지 해서 키우면은 피 볼 일 없습니다. 아, 그 서열하고도 상관없어요. 근데 가장 개들한테 중요한 운동, 자유 이런 게 없어져 보니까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피를 얻는 대신에 자유를 얻을 것인가, 아예 그냥 그 안 다치고 그냥 그 구속된 생활을 할 것인가. 그거는 뭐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한번 뭐 생각해 보라는 의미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장타랑 이제 또, 어, 돌아다니는데, 에, 그 호랑이를 잠깐 얘기해 보면은, 그, 왜 호랑이야 그럴 수가 있는데, 그 호랑이 이제 시베리아 호랑이, 벵갈 호랑이 두 종이 이제 제일 유명하고 말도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워낙 시베리아 호랑이를 좋아하니까 동북호, 뭐 아무르 호랑이 그렇게 하는데, 이제 시베로, 아니 그 도, 벵갈범은 이제 시베르 호보다 체급도 작고 싸움도 못하고 뭐 뭐든지 좀 뒤처진다 그런 생각들이 강해요. 그렇게 많이 이제 알고 컸고요. 그리고 이제 그 근데 이제 이게 그 미디어가 발달했잖아요. 뭐 각종 그 그런 정보들이 많다고요. 그러다가 이제 북부 벵, 벵갈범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 북부 벵갈 대호들이 나오니까 좀 말들이 좀 틀려졌어요. 예전에 그 호랑이 많았던 시절에도 시베리아 대호에 비교해도 북부 벵갈 대호들은 크기가 밀리지 않고, 야생에서는 뭐 가장 큰 개체는 뭐 북부 벵갈범이다 그것도 있고 막 서로 이제 좀 이제 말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그 이제 시베리아 호랑이가 서식지 감소, 먹이 부족, 이제 큰 개체들도 이제 사라지고 그래가지고 현존하는 가장 큰 야생의 호랑이는 이제 북부 벵갈 대호들이다 그래요. 근데 이제 그 저기 사육 개체들까지 합치면 이제 시베리아가 더 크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그게 대한 말들은 많은데, 하여튼 북부 벵갈범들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들도 보면은 그 재규어 보면은 이제 털도 짧고 근육이 그냥 확 드러나는데, 북부 벵갈범들도 그렇게 털이 짧고 그냥 재규어 같이 그렇게 근육들이 드러나는데 크기가 어마어마하죠. 뭐 시베리아 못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예전에는 저는 이제 시베리아 호랑이를 가장 좋아했어요. 설원의 그 시베리아 대호 얼마나 멋있습니까? 근데 예, 북부 벵갈 대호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아, 그 사람이 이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진도개도 어, 각 그 혈들의 특색이 많아요. 그래서 뭐 소위 말하는 전주개도 있을 것이고, 뭐 경기도 쪽, 뭐 다른 지역 쪽, 이제 그 각 진돗개들, 어, 무슨 혈이냐. 진돗개 이제 순잡은 떠나서 이제 그 진돗개 이제 그 혈들이 있어가지고 보면은 외형이나 성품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씩 특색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개들은 무지하게 강하고, 어떤 개들은 진짜 주인을 편하게 하고, 그래서 이쪽 류의 개들을 키워보다가 다른 쪽 류의 개들을 키워보면은 아, 이게 더 좋구나 해갖고 마음이 바뀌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오로지 한 우물만 파는 그런 매니아들도 있고. 그런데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제가 북부 벵갈뱀물도 좋아하듯이 진돗개도 키우다 보면은 어 막, 어? 이렇게 좀 더 좋네 막 이제 그런 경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 같은 진돗개인데 특색이 있다는 얘기죠.
사가지고 올 때부터 이런 뭐 동물이 파헤치는 것 같은 것들이 계속 있어요. 근데 이제 장타가 이렇게 내려갔거든요. 근데 여기서 막 짖는다. 근데 뭐, 뭐, 하면서 막 돼지 짖는 소리가 들려본다. 대박이죠. 장타 단독인데다가 혼자 찾아 들어가서 돼지를 찾아서 짖었다 그러면은 저로서는 매우 진짜 그 좋죠. 장타. 역시 장타라고 할 수도 있는데 과연 그런 일이 일어날까는 모르겠습니다. 웬만한 배포 갖고는 긁기가 힘들거든요. 저도 자고 있는 그 돼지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단독입니다. 두세 마리 아니고 단독입니다. 자고 있는 돼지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짚고 돌리고 대치라는 걸 딱 한 번 봤습니다. 뚜까리란 게 있는데, 그 외에는 이제 같이 맞닥뜨리다가 도망가는 거 쫓아가는 경우도 있고, 어, 요렇게 이제 그, 그런 상황이지, 진짜 그 자고 있는 돼지를 직접 단독으로 찾아 들어가고 짖는 경우는 정말 대박입니다. 다 올라왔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 그러나, 아, 실망하지 않습니다. 예. 이제 제구랑 또 운동을 왔습니다. 두 번째인데 엄청 사람을 잘 따르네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 모색으로 말을 하잖아요. 뭐 검은색, 내 눈이나 뭐 허구나 흑구나 뭐 검은색 계열이 들어가면은 좀 강하다, 사냥도 잘한다. 근데 요, 요런 식 제구도 그 키워봤죠, 예전에. 예, 이런 식으로 또 나오는 놈들도 있고, 황구도 있고, 내 눈이도 있고, 그래도 뭐 특별히 성품이 강하다거나 사냥성이 뛰어나다거나 하는 것은 어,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 개체가 그렇게 뛰어나겠지, 뭐 색깔이 좀 그러고 외형이 강하게 보인다고 해서 어, 강하다 이런 것은 좀 잘못된, 잘못된 건데, 뭐 사람들이 또 그렇게 대부분 알고 있으니까 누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겠죠, 처음에. 그러면은 그게 이제 곧 진실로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저 같은 사람이 있어서 그것은 아닌가, 아니다. 개체 차이지 뭐 모색으로 성품이나 그런 게 결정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있으면은 저놈 또 뻘말하고 있구나 그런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아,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렇게 해준 사람도 없으면 이제 그게 정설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꼭 그것뿐만 아니고. 그래서 요즘은 그 진돗개, 예전에는 이제 진돗개를 배우려면은 원로분들 직접 차 타고 다니고, 어, 그 개도 직접 보고 뭐 듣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인터넷에 다 나와 있잖아요. 개 사진, 영상, 정보가 다 나와 있다고요. 그냥 어, 얘기하면 어려운 용어 쓰고 얘기하면 뭐 고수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어려운 용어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어, 설명하다 보면 어려운 용어를 쓰, 쓸 때도 있는데 그때는 써야 되지만 시도 때도 없이 쓰는 거예요. 그러면 초보자들 봤을 때 혹하죠.
어, 뭐 이제 몇 개 이제 뭐 틀린 얘기들이 있는데, 예, 그걸 이제 뭐 정서를 받아들인지 어쩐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저대로 이제, 예, 아닌 것은 아니다고 이제 얘기를 하죠. 근데 이제 아따, 무지하게 사람 좋아하구나. <laughs> 빨간 코한테 왔어요. 어, 제구를 만지다가 빨간 코 만지니까 확실히 두상부터 걸고, 예, 작게 느껴지네요. 이 작은 놈이 그렇게 용맹하게 싸우고 그런 거 보면은 신기하기도 합니다. 처음에 멧돼지한테 한번 당하기 전에는 한번 들어가서 그 떼돼지 속에 새끼도 한번 물고 그랬어요. 그래갖고 어미가 쫓아갖고 한번 죽을 뻔한 적이 있는데, 그 전에도 이제 세 마리가 이제 한 칠, 팔십 개짜리도 잡고, 쬐깐 똘돼지도 잡고 그랬었는데, 한번 놀래버리니까 이제 몸, 몸을 조심해 버리는데, 두상이랑 이런 게 확실히 작아요. 근데 그렇게 용감한 힘이 나오지. <laughs> 근데 빨간 코는 정말, 아, 정말 성품이 좋은 개입니다. 이게 뭐 주인을 잘 따르는 건 기본이고, 사람을 편하게 해요. 여놓고 다른 게 운동시키더라도 조용히 기다리고, 절대 조용히 기다리고 짖지도 않고. 근데 이제 그 야생 동물 같은 게 내려오면 그때는 이제 짖죠. 막 풀어달라고. 그 외에는 그냥 조용합니다. 예. <laughs> 음. 운동시키고 왔더니, 어, 좀, 어, 물을 마시네요. 그래도 둘이는 이제 그 망을 사이에 두지만은 뭐 원수지간 같이는 안 하죠. 근데 밖에 있을 때 모릅니다. 아까침 같이 장타대, 장타한테 하던 같이 도발을 해버리면은 붙지요. 순한 녀석들도 아니고. 근데 하여튼 이것은 이제 주인이 잘 그것을 해야 되겠죠. 어, 빨간 코야. 음. 확실히 만져보면 골격에서 차이가 나네요. 그 작은 놈이 그 용감한 거 보면은 기특합니다. 아. <laughs>